자, 이번에는 이제 필수예제 5번 299페이지 무리함수의 치환적분을 볼 건데, 자, 무리함수라는 건 보통 이제 루트, 근호가 있는 녀석을 뜻해. 자, 루트가 있는 녀석은 이제 보통은 풀이 방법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은 보통 여기 루트 안쪽에 있는 녀석, 이 루트 안쪽에 있는 녀석을 그냥 한 문자로 치환해 버리면은 보통 쉽게 풀립니다. 요런 식으로. 자, 요 루트 안쪽에 있는 녀석을 치환시키면 좀 쉽게 풀린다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자, 이게 1-x라서 치환시켜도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얘를 이제 치환을 해서 어떤 식으로 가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1번 문제를 보면은 1-x를 이제 t라고 내가 치환을 시킬 거야. T라고 치환시킬 건데, 선생님, 그럼 1-x를 t로 치환시키면 얘는 t가 되는데, 우리의 목적은 이제 치환을 해가지고 적분기호 안쪽에 싹 다 t에 관한 식으로 나오게끔 만드는 게 목적이거든. 자, 그러면은 이 경우에는 여기 5x 빼기는 그럼 어떻게 하는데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이 치환식을 이용해주면 돼요. 이 치환식은 단순히 1차식이기 때문에 넘기고 넘기고 해주면 x는 어떻게 표현돼요? x는 1-t로 표현되죠. 그죠? 그래서 여기 x자리에 1-t를 넣어주면 앞에 있는 x도 t로 바뀌게 됩니다. 그렇게 해놓고 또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해주면은 마이너스 1 dx는 뭐가 돼요? dt가 돼버리니까 여기 dx도 이제 마이너스 dt로 바뀌게 되겠죠. 그죠? 자, 따라서 요런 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제 풀어주면 되겠다. 그래서 integral 안을 싸그리 다 이제 싸그리 다 t로 바꿔주면은 integral 좀 미리 바꿔볼까? 그러면 x가 1-t니까 5x-2는 어떻게 되겠어요? 5배 1-t 빼기 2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겠죠. 그죠? 그죠? x가 들어갈 자리에 1-t를 넣어주면 되니까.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 하니까 앞에 거는 이제 3- 요 계산이 좀 5 빼기 5t 빼기니까 3-5t가 되겠네요. 그죠? 3-5t에다가 곱하기 루트 t를 해주고 dt에 여기 마이너스 부호 붙인 거 이런 식으로 생각해 주면 되겠어요. 자, 그럼 얘를 이제 식을 간단하게 정리해주면 어떻게 되는 거 하니까, 자, 분배법칙 다 써가지고 전개시켜주면은 얘는 5 곱하기 t 루트 t 마이너스 3 루트 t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될 거고, 자, 루트 t는 이제 적분한 거 우리 배웠습니다. 다항함수 적분이죠. 그죠? 루트 t가 t의 2분의 1제곱이기 때문에 이 식은 어떻게 되냐면은 5배, 자, t 곱하기 루트 t는 t의 2분의 3제곱으로 써줄 수가 있죠. 요 녀석 그 다음에 빼기 3 곱하기 integral 루트 t는 t의 2분의 1제곱으로 적어줄 수가 있죠. 요런 식으로 이제 되겠어요. 그죠? 네. 그럼 이제 요것들 적분한 거 여러분들 다 알지? 예, 차수 하나 더해주고 역수를 앞에다 곱한 거 써주면 되잖아. 그래 안 그래? 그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금방 계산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나머지 자세한 계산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적분해주면 된다. 그래서 이렇게 루트 안쪽에 있는 걸 통째로 치환시키고, 아까 전이랑 조금 달라진 게 어느 부분인 거 하니까, 이렇게 치환을 시키면은 앞에 있는 x도 이제 t로 바꿔줘야 되니까 요 x는으로 이제 이 식을 변형을 시켜가지고 앞에 있는 x 값도 다 뭘로 바꿔준다? t로 바꿔준다. 요것만 이제 해주면은 치환이 금방 쉽게 되겠습니다.
되나요? 자, 밑에 것도 비슷하거든요. 한번 볼게요. 자, 요 밑에 것도 이제 루트 안에 있는 x 더하기 1이라는 녀석을 내가 이제 t라고 치환을 한번 시켜보자. 치환을 시켜보면은 그럼 위에 있는 x도 t로 바꿔야 되니까 x는 그럼 t-1이 될 거고, 그다음에 양변을 미분해주면은 dx는 dt랑 똑같습니다. 자, 요 작업들을 일단 먼저 해준 다음에 요 식을 이제 t에 관한 식으로 바꿔주면 integral 밑에는 그냥 루트 t가 되고요. x자리에 t-1을 넣어주면은 분자는 t-2가 되고 dx는 dt랑 같으니까 그대로 dt 이렇게 적어준 다음에 요건 우리가 앞에서 했던 거예요. 자, 여기 분자가 빼기니까 요거분의 요거랑 요거분의 요거로 갈라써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갈라써주면 어떻게 되냐면 t에 2분의 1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t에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dt 이렇게 되겠죠. 그죠? 요것도 그럼 각각 적분이 가능하겠어요. 그래서 요것도 뭐 요런 식으로 이제 계속 적분해주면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지난 시간에 연습했던 거기 때문에 우리가 어렵지 않게 해줄 수가 있어요. 자, 포인트는 뭐야? 무리함수 적분할 때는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 요 부분이에요. 그래서 내가 치환을 시켰으면은 그 녀석을 다시 x에 관한 식으로 한번 더 풀어가지고 딴 쪽에 있는 x들도 다 뭘로 바꿔준다? t에 관한 식으로 바꿔준다. 요것만 한번 더 체크해주면 되는데, 예, 요게 지금 앞에서는 안 했던 것들이라 앞에는 미분하면 그대로 형태가 나왔기 때문에 통째로 바꿨는데 얘는 이제 얘를 미분한다고 형태가 통째로 이렇게 바뀌는 게 없어요. 그죠? 그래서 요런 과정을 좀 거쳐주면 된다. 그런 문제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노란색 분필이 아작이 났네요. 큰일 났네. 그래서 얘는 이런 식으로 이제 풀어주면 되는 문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필수 예제 9번 문제를 한번 볼게요. 필수 예제 9번. 자, 요 녀석이 좀 어렵습니다. 자, 필수 예제 9번에는 별표 5개 쳐놓고, 자, 233쪽. 자, 우리가 아까 이제 분수꼴 적분에서 이런 거 배웠죠. 분수꼴이 있는데 분수꼴로 나타내는 함수에 적분하는데 분모를 미분한 게 분자의 그대로 형태가 남아있으면은 얘는 치환적분을 통해서 굉장히 쉽게 치환이 된다 그랬어요. 자, 근데 그게 안 먹히는 케이스들이 있거든. 유리함수가 항상 이런 형태는 아닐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런 경우에 이제 우리가 풀 수 있는 것들은 또 어떤 게 있는지 그런 걸 한번 살펴보는 건데, 자, 제일 먼저 살펴봐야 될 거는, 자, 2번 문제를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요 분수가 가분수인지 대분수인지, 다항함수 형태일 때는 가분수인지 대분수인지를 좀 잘 봐야 돼요. 자, 지금 요 2번 문제를 보면은 분모는 차수가 x에 대한 1차인데 분자는 차수가 x에 대한 2차잖아. 그치? 요런 식으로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같거나 큰 녀석을 우리가 이제 이 보일 때 유리함수 배울 때 요런 걸 이제 우리가 가분수라고 배웠습니다. 가분수. 네.
가분수. 너네들 고1 때 나한테 안 배웠잖아. <laughs> 그죠? 잘 모를 수 있겠지만 요런 거에 이제 가분수라 그래요. 숫자로 따지면 가분수가 이제 분모보다 분자가 더 큰 거잖아요. 그죠? 네. 요런 가분수는 항상 어떻게 고쳐주면 되냐면 대분수로 고쳐주면 됩니다. 네, 대분수로 고쳐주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뭐 이런 거 한번 생각해보자. 예를 들어서 4분의 7이라는 녀석이 있어. 그럼 요거 가분수잖아요. 그죠? 이거 대분수로 어떻게 고쳐요? 1 더하기 4분의 3이라고 고치지. 이때 요 1과 3이 어떻게 나오는 숫자였어? 7을 4로 나눈 몫이랑 나머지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죠? 네, 7을 4로 나눈 몫이랑 나머지야. 따라서 이렇게 똑같이 고쳐주면 돼. x제곱 더하기 3을 x 더하기 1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찾아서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돼요. 자, 그래서 나누기를 한번 해봅시다. 자, 나누기를 한번 해보면은, 자, 고1 때 배웠던 다항식 나눗셈을 여기서 다시 한번 써먹어줘야 돼요. x제곱 더하기 3, 1창이 없으니까 1창 자리에 비워두고요. 얘를 이제 x 더하기 1로 나눠줄 겁니다. 자, 그럼 곱해서 x제곱이 나오려면 일단 x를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x제곱 더하기 x 써주고, 그 다음에 얘를 빼주면은 마이너스 x 더하기 3 나오고, 그럼 마이너스 1 해주면은 여기 또 마이너스 x가 똑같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빼주면은 여기 나머지가 4가 남게 되겠습니다. 그죠? 네. 따라서 이 주어진 식은 어떻게 되는 거니까, 주어진 식은 integral 어떻게 돼요? 몫이 x-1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가 4니까 요렇게 바뀌게 되겠습니다. 주어진 분수가 요렇게 이제 바뀌게 돼요. 자, 그럼 이제 각각을 적분해 주면 되거든. 굉장히 쉽습니다. x는 적분해 주면은 2분의 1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은 적분해 주면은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x 더하기 1분의 4는 적분해 주면은 4배 ln 절대값 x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이런 식으로 적분해 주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일단 가분수 형태로 나온 다항함수분의 다항함수 형태는 어떻게 바꿔준다? 대분수로 고쳐준다. 대분수로 고치는 요령은 숫자랑 똑같아요. 자, 4분의 7, 1 더하기 4분의 3으로 바뀌는데 어떻게 되는 거야? 몫과 나머지를 찾는 거야. 7을 4로 나눈 몫과 나머지 이렇게 찾아주면 됩니다. 따라서 x제곱 더하기 3도 x 더하기 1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찾아서 몫은 여기다 써주고 나머지는 요거 분자에 올려주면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풀어주는 문제가 하나 있어요. 얘는 딱 보니까 x 더하기 1을 미분해가지고 분자가 안 나오잖아요. 그죠? 분자 형태가 안 나와요. 그래서 아까 전에 요 형태가 아닌 녀석이야. 자, 그럼 이제 그 다음 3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 3번 문제가 특히 이 필수형 9번 문제 중에서도 이 3번 문제가 더 중요한 문제인데, 3번 문제가 더 중요한 문제인데, 자, 이번에는 딱 보니까 일단 대분수예요. 얘는 이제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작아. 분모는 2차인데 분자는 1차예요. 그러니까 뭐 더 이상 이렇게 대분수 고칠 수는 없어. 자, 그런데 그렇다고 이 녀석을 미분한 형태가 얘를 미분하면 2x 더하기 3인데 2x 더하기 3이 여기 분자에 안 보이죠 지금. 그죠? 안 보입니다. 자, 그럼 요런 경우에는 어떻게 풀까? 자, 요런 경우에는 요런 경우에도 이제 문제 형태가 꽤나 여러 가지로 갈라집니다. 실은 꽤나 여러 가지로 갈라지는데 그 중에서도 이런 케이스 중에서도 이제 우리가 특별한 케이스로 어떤 걸 볼 거냐면은 분모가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경우를 생각을 해줄 거예요. 자, 지금 여기 분모가 보니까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2인데 곱해서 2 되고 더해서 3 되는 숫자가 딱 보이죠? 그죠? 얘는 그럼 1차식 두 개로 인수분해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 녀석을 인수분해 해주면은 얘는 어떻게 되냐면은 x 더하기 1, x 더하기 2분의 x dx 이렇게 돼버리겠어요. 자, 이런 식으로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경우에는 어떻게 풀어주면 되는 거 하니까 부분분수 변형식을 써주면 됩니다. 자, 부분수 변형을 해주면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좀 여러분이 알아야 될 게 우리가 고등학교 1학년 때나 2학년 때 수열 파트에서 배웠던 부분분수 변형 공식보다 조금 더 일반적인 형태를 생각을 해줘야 돼요. 일반적인 형태를 어떻게 생각해주면 되는 거 하니까, 자, 여기서 이거 잘 봐. 자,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x 더하기 1분 1 곱하기 x 더하기 2분의 x란 녀석이 있는데, 요런 녀석이 있는데 이 녀석이 x 더하기 1분의 어떤 상수 더하기 x 더하기 2분의 어떤 상수 요런 식으로 변형이 되는 요런 a랑 b 값을 찾는 게 목적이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알겠어요? 요런 형태는 무조건 요렇게 바뀌거든. 그래서 여기 a랑 b에 들어갈 숫자가 뭔지를 찾아주면 되는데 이걸 찾는 방법은 항등식 성질 이용해 주는 거예요. 이 식과 이 식이 똑같기 때문에 얘를 다시 통분해 주면 뭐가 되겠구나? 얘가 되겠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주는 거야. 자, 그래서 요 녀석을 다시 통분을 해볼게요. 통분해 보면은 x 더하기 1 곱하기 x 더하기 2분의 a 곱하기 x 더하기 2 더하기 b 곱하기 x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자, 그럼 요거를 이제 분자를 정리를 해주면 어떻게 되는 거 아닐까? 분자를 정리를 해주면 얘는 a 더하기 b 전체 x 더하기 2a 더하기 b 이렇게 이제 내림차순 정리를 해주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요식과 요식이 같아지려면은 대문자 a랑 대문자 b를 더한 거는 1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2a에다가 b를 더해준 거는 0이 되는 요런 ab 값을 찾아주면 되겠구나. 이렇게 연립방정식을 좀 풀어줘야 돼요. 네. 자, 그래서 이 연립방정식을 어떻게 풀면 되나? 밑에 식에서 위에 식 빼주면은 대문자 a 값이 마이너스 1이 나오고 그 다음에 대문자 b 값은 얼마가 나와요? 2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죠?
그죠? 따라서 요 값이 마이너스 1이고 요 값이 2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렇게 1차식 분의 상수 형태로 갈라주는 겁니다. 갈라주면은 이제 게임은 끝이에요. 자, 갈라주면은 이제 주어진 식은 어떻게 돼버리는 거니까 integral, 자, 똑같은 식인데 요걸로 대신 대입시켜주는 거야. 그러면은 x 더하기 1분의 마이너스 1 더하기 x 더하기 2분의 2 dx 이렇게 돼버릴 거고, 자, 그럼 요 녀석은 적분해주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ln 절대값 x 더하기 1 이렇게 될 거고, 이 녀석은 적분해주면 2배의 ln 절대값 x 더하기 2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상수c가 붙은 녀석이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1차식분의 상수꼴로 이제 다 이렇게 부분분수로 변형을 해준 다음에 각각은 1차식분의 상수꼴은 다 이제 적분해주면 ln 모식으로 나오게 되거든. 그래서 그런 형태로 해서 적분을 완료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 형태가 이제 제일 어려운 형태입니다. 그래서 부분분수 변형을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된다는 거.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조금 얘기를 해주면은 보통 ax 더하기 b 곱하기 cx 더하기 d 이런 식으로 1차식 두 개로 인수분해된 형태는 항상 이렇게 이런 형태로 우리가 이런 형태로 바꿀 수 있는 만족시키는 a랑 b가 상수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통분을 다시 x자로 시켜서 항등식 성질을 써주면 되거든. 네. 그래서 여기가 뭐 그래서 뭐 1차식이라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2x 더하기 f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을 때, 자, 요걸 이제 여기 요거 두 개를 더해서 얘가 되는 이런 상수 ab를 찾아가지고 쪼개서, 예. 우리가 이런 식으로 분자가 2차식 분의 어떤 1차식 형태로 되는데 얘를 1차식 분의 모식으로 쪼개는 게 다 이제 뭐라고 그러냐면은 통째로 이제 부분분수 변형이라 그래요. 예, 그래서 요게 이제 우리가 옛날에 배웠던 것보다 조금 더 일반적인 얘기가 되겠습니다. 요걸 변형시켜주기 위해서는 좀 귀찮더라도 이렇게 식을, 항등식을 만들어 놓고 다시 풀어헤쳐 가지고 연립방정식을 좀 풀어줘야 돼요. 알겠죠? 네. 자, 그래서 요 형태가 이제 제일 어려운 형태다라고 좀 보면 되고요. 자, 그래서 요거 선생님이 좀 중요하다고 해준 것들 좀 책에다가 정리 한번 해준 다음에, 예, 그 다음에 남은 시간 동안 거기 밑에 확인 체크 문제들을 좀 풀어보도록 합시다.